비!
삑!
크로스! 야, 크로스 해야지.
했는데요?
안 들렸거든? 하나도?
했거든.
자, 일단 여러분들, 오랜만에 이거 지금 스무를, 모두 책까지 보내주셔가지고 제작자님이 지금 스무가 있는데, 야, 왜 이렇게 못해? 여무 해봐.
너보다 잘한다.
하네. 하! 나 설정 안 됐구나, 키.
어들.
슥! 키를 설정하겠다, 나도. 자, 여무는 여러분들, 여우무빙이라고 해서, 여우처럼 뛴다고 해서 여무입니다. 자, 이렇게 게이지가 올라가죠? 이렇게 타이밍만 잘 잡으면 점프할 수 있어요. 우후! 우후! 옛날에 이거 자주 썼었는데 지금은 여러분들 저희는 여무를 끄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후후후후.
형, 여무 꺼.
오케이.
자, disable 했고요. 자, 일단 형, 오늘은 저거야. 저기 내가 저거 응? 올라갔네? 뭐였더라?
알았어. 알고 있어.
오케이, 한다.
응.
누구보다
클래스한 피스.
비빅! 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빅민 형을 이겨서 2연승을 했고 이제 3연승을 할 차례인데 형 꺼 빨리 그거.
<laughs> 재밌단 말이야.
정신 사려 빨리 꺼. 끄라고 끄라고 끄라고. 자, 어쨌든 저의 2연승이었는데 3연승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어, 껐다. 에이.
자, 일단 야가투시 이거 받고 형도 받아. 저거 이거 뭐야?
오케이.
여기는 경기장이고요. 악열 뽑으러 가는 곳. 자, 여기 폐기. 아, 여기 막, 오, 뭐야, 폐기 64개. 형, 이거 하나만 있으면 돼. 이거 폐기 64개면 안 사라진대.
오케이. 64개 없는데, 난?
어? 한 번 먹으면 64개로 겹쳐져 있잖아.
응? 안 겹쳐 있는데? 난 하나인데?
어, 그래? 형은 여러 개 꺼내. 저 64개 내가 넣어놨어.
오케이.
저거 먹어. 나 우유도 64개네? 뭐지? 슥! 이거 이번에 놔놓고요. 검. 모자. 그리고 갑옷.
검. 모자.
바지. 신발.
갑옷.
오케이.
바지.
슥슥슥슥슥슥.
신발. 오케이. 슥슥슥슥.
슥! 됐다. 이렇게 하고 이제 악열. 저거 뭐지? 저거 뭐야? 아, 이거 옵티파인은 없구나. 게임 룰 설정. 헛! 혹시 모르니?
안 돼, 옵티파인이 없다니.
아, 옵티파인으로 봐야 좀 알 수 있는데. 흑! 들었어.
오케이, 악열 경기장?
어흠. 열매 뽑는 곳이 여긴가?
악열 뽑으러.
그러면 난 블랙을 먼저 하겠다.
그러면 나는 레드다.
한다.
오케이.
슥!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특수능력인가?
아, 뭐야, 이게. 어딨지?
아! 뭐야! 특수능력인가?
네네네네네네네네.
야, 특수능력이냐? 뭐냐?
네네네네. 비켜라, 헤이. 이건가? 아닌데? 있나? 어딨지? 뭐야?
멍치지 마라.
어딨어?
없어?
아, 있다.
아!
아, 보지마, 바보야. 아이, 뭘 보고 그래.
야! 야, 봤다!
아이, 왜 보고 그래, 바보야.
아니! <laughs> 나 어차피 열매 꺼내진 않았잖아. 큰일 났네? 잠깐만. 일단 평지 경기장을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쓱.
왔니?
Hi? 왔어.
자, difficulty 1 좀 해주고요. 뭐야, 주변 맵이 왜 이래? 자, 일단 저 형이 루피 능력을 먹었어요. 네, 봤습니다.
나 루피 아니야. 루피 아니야.
아는 거 알아? 자, 일단 첫 번째 승부 시작!
아는 거야.
아, 내 연승 처음부터 끊기겠는데?
기어! 세컨!
야, 야, 왜 이렇게 빨라? 야, 잠깐만, 너무 빠른 거 아니야?
기어! 서드!
아!
아!
안 돼! 안 돼! 앞이 안 보여!
하이오로 하키!
대역사키다! 야! 아, 첫 타에 죽였어야 했는데. 와, 배양색 하키.
이지.
아니, 배양색 하키, 이거 저걸 어떻게 막습니까, 제가?
하하하.
어? 제가 어떻게 막아요? 아, 잠깐, 이거 렉 먹는 것 같아. 이거 꺼. 아, 나. 자, 일단 폐기를 아하, 아이, 저기요, 저 버프 받았는데.
저 열매를 뽑아볼까? 아, 왜 니가 가? 아잉. 블루.
그린! 오케이, 종이다.
아! 아!
잠깐만, 설마.
너 뭐야, 뭐야?
나 없어. 뭐야?
뭐냐? 뭐냐?
아, 라라라라. 어디야? 잠깐만, 이건가?
남이구만! 이게!
남인데 이거 별로.
안 보여주려고!
야, 이거밖에 없어! 뭐야?
이게 안 보여주려고, 이게, 어?
이거밖에 없다고!
뻥치지 마라!
아니, 이거밖에 없다니까!
뭔가 단축이 한 4개쯤 있는 거 봤다.
뭔 소리야, 4개 없어! 아, 이거, 아, 나 잘못 왔다, 맵. 아, 다이어리? 형, 와.
알겠어?
TP해.
잠깐만. 오케이.
제가 100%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
아닙니다.
저 형의 제가 목소리를 패턴을 파악한 결과 저 좋은 겁니다.
난 특수 능력도 아니라고.
특수능력 아니라도 좋은 걸 수도 있지. 시작!
아, 어떻게. 레이고?
야.
레이토르?
아!
아, 잘 가.
아! 아니, 왜 안 맞아! 여러분들.
자연계니까.
아니야, 자연계라도 맞아, 그거. 팩 있으면. 뭐지?
아, 그래? 나 안 맞았는데?
왜 안 맞지? 아, 그니까 그게 이상하던 거야. 왜 안 맞아, 이게?
아, 으지. 2대 0인가.
여러분들, 이거 약간 좀 맵이 이상한 건가? 아니야, 내 운이 없는 걸 거야. 2대0.
이제, 뭐야. 나는 블랙. 얍! 아!
아, 잠깐만. 아, 제발 진짜 나한테 너무 이러지 마라.
또 특수, 야, 또 특수력이야, 치사하게?
나 특수능력 아니야.
아, 아니야? 아, 그래?
형이지. 빨리 뽑아.
아니야. 빨리 갈 거면 가.
가, 빨리 뽑아라고.
뽑을 거 다 알아.
그냥 특수능력 맞으면.
나 아니라고, 특수능력. 빨리 가라.
야, 아니야?
나 아니라니까?
아, 그래? 아, 그럼 그래 갈걸.
이게, 어디?
나도 아니었어. 마을 경기장.
아, 너 아니야? 나 이상하네. 너 종이 나왔는데, 분명히.
아니야, 그 왼쪽에 종이 나온 거였어. 아, 잠깐, 나 검 바꿔야 돼.
아.
자, 일단 이상한 신경전을 했고요.
<laughs> 오케이.
가. 시작. 야, 도망가지 마.
안 돼! 뭐야, 날아다녀, 왜?
화이트 아웃!
아! 프리코베토!
절대 못 이긴다. 화이트 아웃!
프리코베토! 안 돼!
<laughs> 이거는 형 포기해야 돼.
프리코베토!
화이트 아웃! 아이, 역시 포기하네. 포기할 수밖에 없죠. 저거는 내가 나한테 이길 수 없지. 봐봐, 내 특수능력 아니라 했지.
이럴 수가.
나도 슥슥 슥슥 됐다.
블랙이 완전 구데기래, 녹색.
나 파란색.
아니다, 노란색. 야? 아, <laughs> 참.
아, 나 진짜.
아!
나 아까 처음으로 돌아간 것 같은데 지금?
2대2야, 비코나.
아, 2대2야 지금?
아니, 2대1인데, 지금.
2대1이잖아.
2대2.
2대1이잖아.
2대2 될 거라고.
아, 2대2 될 거라고? 자, 평지로 따라와.
그리고 봤다.
뭐?
너 저거지?
뭐?
오케이. 실실 열매.
걔가 누군데? 실실려매? 아니야.
안다.
시작하자고. 야, 뭐야? 토리토리? 시작? 아, 그 형이 유리한데?
이거 봐! 맞잖아, 실실이잖아.
오바히또!
소라노미치 저거.
소라노미치! 슥슥슥슥! 슥. 근데 이거, 날개 빼면은 낙댐 입지 않아?
아니, 안 입어.
뭔 소리야, 내가 이거 입는다. 오바히또! 하!
오, 안 돼! 아, 야, 왜 안 날아? 왜 안 나르니?
어?
뭐하니? 아, 위험했다.
야, 이게 뭐야, 저거. 사람 위치로 나는 게 어딨어?
아, 얘 새가 날지 못해, 왜? 뭐야, 왜 사람 밑으로 날아, 왜?
<laughs> 오바히또! 형 슈퍼맨인데, 지금? 빠빠바, 빠바바바. 야, 일로와. 형 얼굴 이상해졌어요! 형 얼굴 이상해졌어! 형!
너도 이상해, 지금.
형! 형! <laughs> 야, 이래서 이거 하면. <laughs> 오마이.
안 돼!
어차피 형 가능성 없었어. 야, 빅민 형 이상해졌어.
여기 어디야?
야, 얼굴 여기로 와봐, 써봐.
야, 너도 이상해. 너 지금 어깨에 있어.
야, 얼굴이 어깨에 있어.
너도 어깨에 있어, 이 녀석아.
어, 그러네? 야, 니가 그거, 아까 그 변신 이상해, 그래.
<laughs> 아, 이거 스무랑 겹쳐서 이상해지네.
아, 이게 여러분들 스무가 이런 게 있어요. 이상하게 하는 그게 있습니다. 아, 뭐야.
거봐, 2대2네, 2대2. 내가 그랬지, 2대2 된다고.
스마트폰 꺼. 2대2? 어, 그러네. 형 예언대로 됐네. 근데 왜 게임 모드로 됐냐? 아, 게임 모드 0 풀고 방금 올라가 했지? 야, 그거 해야지, 형.
아, 나 받았는데?
버프 안 받아? 나 레드.
나 여과, 슥. 아!
오케이, 종이다.
뭐야, 이거.
이게 뭐지?
뭐야, 이게.
내 거 어딨어? 아, 이거구나.
이게 뭐야? 어?
뭐야, 형, 무슨 갑옷 입었어. TNT 갑옷 뭐야, 그거?
가자? 몰라?
야, 뭔가 엄청 세 보이는데?
이게 뭐야?
잠깐만, 나 이거 먹고 열매? 열매 먹고 가야지. 자, 일단 룸 경기장인데. 따라와라. 아, 지금 얼굴이 이상해졌어요, 여러분들. 지금 빅민 형 때문이야, 이게.
어, 나 2단 점프 되네? 살짝.
아, 그래? 반대쪽에 서라. 지금 몇 대 몇이냐?
살짝.
2대2다, 진짜.
죽었다.
시작.
내 특수 능력이 궁금한가?
하! 뭐야, 스 <laughs> 어? 형, 나 검은 수역의 능력도 안 썼는데 특수 능력이 뭔데, 형? 도대체 능력 쓴 거 맞아?
능력 없어. 이 갑옷밖에 없어.
<laughs> 그게 끝이야?
어.
아유, 아유, 아유.
안 돼, 3대 2라네.
자, 일단 슥 열매 뽑으러 가자고요. 블랙, 아, 블랙 안 좋은데?
나 레드! 레드다.
잠깐, 나 그러면, 아, 블랙 그래도 해봐.
제발.
한번 믿어. 너를 믿는 나를 믿어. 슥.
아, 안 돼. 비콘 좋은 거다. 안 돼! 안 돼! 망했어.
아닌데, 야, 잠깐, 이거 근데 팩, 형 설마 열매 먹었어?
아, 아니?
열매 먹었으면 내 지는데?
아, 졌다.
가자.
아, 이럴 수가. 오늘도 열매문이 안 따라주다니.
마을 경기장이네요.
아야, 뭐야, 저리 가! 어디?
야, 왜 들어가? 나와.
저리 가!
여기 서야지. 정면에 서라고.
아, 알았어. 저리 가! 빨리.
시작!
뭐야, 저 활은! 아!
어?
아! 짠!
야, 이 활 안 터지는데?
와!
와!
이게 뭐야!
이지!
안 돼.
아, 형. 너무 쉽당.
안 돼. 특수 능력이라니.
일로와. 아이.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본, 비비피스, 이게 모드가, 제작진님이 보내주셨는데, 이 맵 제작진님이 보내주셨는데, 엄청 많더라고요. 이 아이템을 넣기 위해서 보내주신 것 같아. 슥, 슥, 이거 안 맞는데, 형?
아.
일로 와봐. 안 맞아.
하지 마. 아파. 하지 마.
이거 진짜 세네. 이거 엄청 빠르게 쏠 수 있네. 와, 이거.
아, 아파.
와, 이거 사기야! 와, 이거 봐! 이 연사 봐.
아파.
와! 이거, 그리고, 빅민이 형이 맞았다.
하지 마.
일로 와봐.
아!
이거는 자연계가 아니라.
아, 진짜.
<laughs> 아, 재밌다, 형. 일로 와봐. <laughs>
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형, 다 보여.
아.
<laughs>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들 이 폭발알로 특이한 특수 능력으로, 예, 이겼습니다. 자, 저의 3연승이 됐네요. 아, 그만 이겨야 하는데. 에이, 진짜 맨날 이기고. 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비비피스 저의 3연승으로 이제 끝이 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죠. 형, 나와. 뭐해 거기서. 야, 열매 먹었구나.
거기서 못 나오지롱. 야, 하지 마, 이 녀석.
그럼 이만! 아! 지금 자꾸 끝내야 돼.
끝.
끝!
끝.
아!
아.